AI 기술주 과대평가 경고, 닷컴 버블의 재현 우려. 현재 글로벌 금융계에서 가장 주목하는 리스크는 AI 관련 기술주의 과도한 valuation 가치 평가 문제입니다. IMF와 영국 중앙은행 등이 공식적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제적 해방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핵심 우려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닷컴 버블과의 유사성. 현재 미국 증시에서 소수 빅테크 기업에 자금이 집중되는 쏠림 현상이 2000년대 초 닷컴 버블 정점과 유사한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기대와 현실의 괴리. AI의 미래 잠재력은 크지만 현재 주가가 실제 기업의 수익력 펀더멘털을 훨씬 앞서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갑작스러운 조정 위험. 만약 AI 기술이 시장의 기대만큼 빠르게 상용화되거나 수익을 창출하지 못하면 투자 심리가 급격히 냉각되면서 주가가 폭락하는 급격한 조정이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금융 시스템 전이 위험. 특히 비은행 금융기관들이 AI 관련 자산에 과도하게 노출되어 있어 기술주의 조정이 발생하면 금융 시스템 전반의 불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도 나옵니다. 결론. AI는 혁신 기술이지만 현재의 투자 열기는 단기적인 투기 심리가 과도하게 작용하고 있을 수 있으므로 투자자들은 실질적인 수익성을 기준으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